국물만 먹어도 나라가?
근데 지금 매울 때 누룽지 먹으면 속이 따뜻해지면서 이게 없어져. 진짜 요 매울 때 누룽지만큼 편안한 게 없어요.
누룽지 요만큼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됐어?
아, 코로나 후유증도 나을 맛이에요.
매울 때 이거 먹어야 돼.
매울 때 매울 때 그거 먹으면 안 매워?
매운맛을 싹 가시게 해요. 이 밀가루가.
아, 근데 이게 매우니까 지금 굉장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왜? 왜?
고기를 한 점 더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 나, 야.
고기를 한 점 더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 나, 야. 나랑 똑같아.
어머, 어머, 어떡해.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왜냐면 이게 매운데 뭘로 하지?
야. 나랑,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아. 나도, 나도 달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들이 고기가 먹고 싶게끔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